안녕하세요. 4일입니다. 오늘은 이소가스 워머 함께 떠볼게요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캠핑족이 늘어났다고 해요. 이소가스도 함께 많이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뜰 수 있는 워머 준비했어요. 두 가지 스타일로 뜰 건데요. 하나는 램술 보카시로, 하나는 모헤어와 밥풀실을 합사했습니다. 겨울 느낌이 나면서 굉장히 귀엽죠? 램술 보카시로 뜬 거는 5호 바늘로 뜰 거고요. 합사한 건 6호 바늘로 뜰 거예요. 그리고 아무래도 한 줄로 뜨는 건 이 윗부분에서 늘려줄 때 한 단을 더 늘리게 됩니다. 이소가스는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는데요. 윗부분은 똑같아요. 지름은 똑같고 높이 부분만 조금 더 떠주시면 됩니다. 이소가스 워머 이렇게 뜨겠습니다. 사슬뜨기 15개로 시작을 해서 첫 번째 사슬과 마지막 사슬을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. 그러면 동그랗게 되는데요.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. 여기를 비워놔야 되니까 여기에 딱 맞게 사슬뜨기로 동그라미를 만들어 줍니다. 그 후에는 수세미 뜨는 것처럼 점점 원형으로 늘려줄 거예요. 그래서 한길긴뜨기 한 코에 두 번씩 넣어줍니다. 저는 이걸 더블이라고 하죠. 더블을 15번 해주시면 돼요. 다음 단은 더블 한 번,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. 이것을 15번 반복합니다. 합사한 건 여기까지만 늘려주시면 대충 맞더라고요. 그런데 램술 보카시 하나로 뜨는 건 한 번 더 늘려줍니다. 한길긴뜨기 한 번, 두 번, 더블. 이것을 15번 반복해줍니다.
그러면 이 윗부분이 완성이 되는데요. 살짝 작게 될 거예요. 그 다음 단부터는 코수 늘림 없이 평단으로 쭉 떠주시면 돼요. 작은 건 짧게, 큰 건 길게 떠주시면 되죠. 가스 높이에 맞게 씌워보면서 맞춰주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빼뜨기 한 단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자, 보시면 저는 이렇게 밥풀실과 모헤어를 합사했습니다. 꼭 모헤어 아니어도 겨울 느낌 나는 실과 합사하시면 저랑 비슷한 느낌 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걸로 촬영하려고 했는데 너무 코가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 힘드실 것 같아서 오늘은 램스울 보카시로 뜨도록 하겠습니다. 합사한 실은 6호 바늘 사용하시면 되고요. 램스울 보카시 한 줄로 뜨시는 분들은 5호 바늘 사용하시면 돼요. 실 잡아주시고요. 실 뒤에 바늘 앞으로 한번 꼬아주고 사슬뜨기 한번. 맨 처음에 하는 사슬은 매듭입니다. 사슬뜨기 15개 할게요. 15개 했고요. 꼬리실 바로 옆에 있는 사슬을 동그랗게 말아서 가지고 옵니다. 이렇게 꼬리실 바로 옆에 있는 사슬에 빼뜨기 할 거예요. 사슬뜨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왼쪽에 있는 반코도 같이 걸어줍니다. 아래쪽에 반코 하나만 남도록 두 줄이 이렇게 걸리게. 그래서 빼뜨기 해주세요. 가스 윗부분에 이렇게 끼워보세요. 아주 타이트하게 들어갔거든요. 그래야 이 커버가 맞게 떠집니다. 아주 타이트하게 떠주세요. 동그라미 만들어줬고 이제 한 코에 두 개씩 한길 긴뜨기 할 거예요. 저는 그걸 더블이라고 표현합니다. 오늘 기둥코는 사슬 두 개만 세워주세요. 자, 방금 기둥코 세웠죠? 기둥코도 한길긴뜨기 하나로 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첫 번째 사슬에는 한길긴뜨기 한 개만 더 해주시면 돼요. 감아서 아까 빼뜨기 했던 곳이에요. 여기에 넣고 한길 긴뜨기. 그러면 첫 번째 사슬에 두 개의 한길 긴뜨기가 들어갔습니다. 두 번째 사슬로 갑니다. 여기도 아까처럼 밑에 반코 하나만 남을 수 있도록 두 줄이 걸리게 이렇게 넣어주세요. 한길 긴뜨기. 그리고 같은 곳에 한 번 더.
그러면 한 개의 사슬에 두 개의 한길 긴뜨기가 들어갔습니다. 다음 코도 두 줄이 걸리게 넣어줍니다. 한길 긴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. 다음 코도 이렇게 넣고 한길 긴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. 이렇게 쭉 해주시면 돼요. 한 코에 두 번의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. 마지막 한 개의 사슬 남아 있습니다. 한길 긴뜨기 두 번 해주세요. 그러면 15개의 사슬에 두 코씩 넣었으니까 총 30코가 될 겁니다. 이제 빼뜨기 할게요. 기둥코 첫 번째, 두 번째 사슬. 여기도 두 줄이 걸리게 넣어주세요. 빼뜨기 해줍니다. 가스에 끼워봤어요. 아주 타이트하게 들어갑니다. 뜨개용품은 쓰다 보면 살짝 늘어나기도 하니까 처음에는 타이트한 게 좋습니다. 자, 다음 단입니다. 다음 단에서는 더블 한 번, 더블 한 번 이렇게 반복할 거예요. 기둥코 사슬 2개. 방금 빼뜨기 했던 곳 기둥코를 따라 내려가서 바로 아래쪽에 보면 구멍이 뽕 뚫려 있습니다. 거기에 넣고 한길 긴뜨기. 그러면 한 코에 2개가 들어갔죠. 다음 코 살짝 벌어져 있는 머리를 찾아주세요. 한길 긴뜨기 한 번만 합니다. 더블 하나. 이걸 반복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다음 코는 머리에 넣고 한길 긴뜨기 한 번, 같은 곳에 두 번, 더블이죠. 다음 코는 한 번만, 더블 한 번, 더블 한 번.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번 해줍니다. 다음 코는 한 번만. 이렇게 반복해 볼게요. 마지막에 더블 하나로 끝이 납니다. 자, 빼뜨기 할게요. 기둥코 첫 번째, 두 번째 사슬 두 줄이 걸리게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모헤어와 밥풀실 합사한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까지만 떠도 윗부분이 맞을 거예요. 그 다음부터 평단으로 쭉 뜨시면 됩니다. 그런데 램스울 보카시는 아무래도 한 줄이니까 얇겠죠. 그래서 한 단 더 늘려주도록 할게요.
기둥코 사슬 2개. 이번 단에서는 하나 하나 더블 이렇게 반복합니다. 다음 코로 바로 가서 한길긴뜨기 한 번만, 다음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두 번 해줍니다. 그러면 하나 하나 더블이죠. 다음 코는 한 번, 다음 코도 한 번, 다음 코는 더블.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. 하나하나 더블로 끝났습니다. 기둥코 첫 번째, 두 번째 사슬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가스에 한번 끼워 볼게요. 타이트하게 들어갑니다. 자, 윗부분 거의 맞았죠? 살짝 작은 게 딱 맞게 만들어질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윗부분 만들어 주시면 되고, 이제 코수 늘리는 거 없습니다. 더블이 사라지는 거죠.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돼요. 기둥코 사슬 2개, 다음 코 머리에 한길긴뜨기, 다음 코 머리에 한길긴뜨기, 계속 한 코에 하나씩 해서 한 바퀴 돌아볼게요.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했고요. 첫 번째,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 해줍니다. 계속 이런 방법으로 평단 떠주시면 돼요. 자, 큰 거는 램술 보카시로 떴을 때 위쪽에 3단 늘려줬고 그 다음부터 평단이에요. 평단이 16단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합사한 실은 작은 걸로 떴는데요. 윗부분에 2단 늘렸고 그 다음부터 평단이에요. 평단 8단 떴네요. 참고해서 여러분 손힘에 맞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소가스 높이에 맞게 뜨고 왔습니다. 기둥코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, 마무리는 빼뜨기로 한 단을 떠줄 거예요. 다음 코 머리에 빼뜨기, 한 코에 하나씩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한 바퀴 뜨고 올게요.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 했습니다. 기둥코 두 번째 사슬에 한 번 더 빼뜨기 해주시고 실 잘라서 돗바늘에 끼워주세요.
마지막 빼뜨기 코 다음 다음 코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 빼뜨기 코 가운데로 들어가서 안쪽으로 바늘을 빼주세요. 사슬 모양으로 마무리됐죠? 안쪽에 실 숨겨주시고 처음에 시작할 때 생겼던 꼬리실도 함께 숨겨주세요. 오늘은 이소가스 워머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. 자, 보시면 제가 휴지 케이스로도 활용을 해봤어요. 워머 뜨다가 이렇게 보니까 휴지에도 맞을 것 같더라고요. 윗부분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여기 평단으로 뜨는 부분만 휴지 높이에 맞게 단수 조절해 주시면 돼요. 보시면 이소가스 작은 것보다는 좀 크고 큰 것보다는 좀 작아요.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예쁘게 끼워서 캠핑도 다니시고 집에서도 휴지 케이스로 예쁘게 사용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